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자, x가 이렇게 범위가 돼 있을 때 이거하고 이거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우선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마이너스가 있다가 사라지거나 또는 없다가 생기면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나눈 거다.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상황을 기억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마이너스가 없었는데 생겼죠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그냥 뭐 없다가 계속 없는 거니까 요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가 없었는데 생기면 마이너스를 뭐예요? 곱하거나 나눈 거예요. 그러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. 근데 바뀔 때 요거하고 요거를 서로 이렇게 엇갈리세요. 엇갈리게 이렇게 써주시고, 그 다음에 이 x가 4-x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2를 곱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? 4를 뭐예요? 더해야 되겠죠. 그런데 여기다 쓸 거를 이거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게 되면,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죠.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, 거기다가 4를 더하면 여기는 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3이 되죠. 거기다가 4를 더하면 여기는 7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 경우에는 그냥 변동이 없어요. 그러면 그대로 부등호도 역시 변하지 않아요. 이렇게 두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 2를 곱하고 그 다음에 뭐 했어요? 3을 어떻게 했어요? 뺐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3에다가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인데 거기에서 3을 뺄 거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써야 될 거는 여기다가 2를 곱하면 4고 그 다음에 3을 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1 이렇게 되겠죠. 자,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 x의 범위를 구하세요. 만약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없어졌죠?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를 어떻게 해요? 엇갈리게 이렇게 바꿔주세요. 이렇게 이게 이쪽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되고요. 그 다음에 3-2x가 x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마이너스 3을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야 돼요?
우선 3을 없애야 되겠고 우선 거꾸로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어떻게 해야 돼요? 나눠야 되겠죠. 요 과정을 하면 돼요. 그거를 여기에다가 먼저 하면 1에서 마이너스 3을 하면 마이너스 2죠. 근데 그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2로 나눈 걸 그럼 답이 1이죠. 그걸 여기다가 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3을 하면 마이너스 8이죠. 그 마이너스 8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4 이렇게 되죠. 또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경우도 역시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가 없었는데 생겼어요. 마이너스가 x 앞에 마이너스가 없었는데 생겼어. 그러면 요거하고 요걸 어떻게 해요? 이렇게 엇갈리게 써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x가 11-2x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제일 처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야 되고 그 다음에 11을 어떻게 해야 돼요? 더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그 마이너스 3에다가 11을 더하면 8이죠. 그 8을 여기다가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면 1이 되고 거기다가 11을 더하면 12가 되겠죠. 그걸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좀 중간 과정에서 부등호 방향을 바꾸고 뭐 이런 과정들을 해야 되잖아요. 그걸 안 하고 바로바로 할 수 있죠. 물론 이것도 연습을 하면 당연히 더 빨라지겠죠.